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권설후입니다. 네, 오늘은 어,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댓글에서 두 개 정도를 좀 뽑아서 그 질문에 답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정답은 아닙니다, 여러분. 정답은 아니고 제가 생각했던 것들을 그냥 여러분들께 공유하고 같이 좀 이야기 나눠보고 연습하고 공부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뭐냐면 천천히 연주할 때와 빠르게 연주할 때 동일하게 막음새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막음새를 너무 많이 필요 없는 곳에 막 다 넣어주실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정확하게 타법에 대해서 알고 그리고 막음새에 대해서 알고 연주를 해주시는 게 속주할 때 그래서 훨씬 더 좋은 거거든요. 그래서 칠채로 예를 들어보면 실제 기본 막음새는 저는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가락이 더 많아지면 이렇게 되거든요. 갱과 지갠으로만 막음새를 해서 만든 연주 가락이에요, 얘네들은. 그런데 여기에 막음새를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간혹 계시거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막음새가 다 들어가는 경우들이 되게 많거든요. 절대 이게 틀렸다고는 말할 수 없습니다. 왜냐면 정확히 칠채를 치고 계시기 때문에 박자도 맞고 가락도 맞고 칠채도 다, 다 연주가 되고 있잖아요. 이걸 틀렸다고 말, 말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이렇게 막음새가 많이 들어가면은 진짜 속주 때 어렵겠죠. 막음새 개수 자체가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다 넣었을 때 이게 지금 다 넣고 친 거거든요. 이러면 소리도 좀 끊기고 속주하기가 어려워요. 빠른 연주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우리가 자꾸 그 지갠, 갱에 대한 막음새를 정확히 해야 된다는 거거든요. 지갠 한 번만 들어가니까 지갠 소리도 더 이쁘게 나고 막음새도 한 번으로 줄고 뭐 이런 체계죠. 그렇기 때문에 연주도 빨리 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빨리가 되는 거죠. 왜냐면은 지금 막음새를 일일이 다 하지 않기 때문에 막음새도 그렇게 무리 없이 연주가 가능한 거예요. 여기서 달아치는 가락도 마찬가지거든요.
숙주할 때도 갱과 지갠을 나눠서 확실하게 막음새를 해주면 빨리 칠 때도 큰 무리가 없다. 자, 여기서 요는 이겁니다. 빨리 치더라도 막음새를 정확하게 하-, 해주는 것이 맞고, 그러니까 철저하게 막음새가 계산이 되어 있어야 돼요. 그리고 타법과 막음새의 연습이 되게 잘 되어 있어야 되고, 지갠 막음새는 이거, 갱 막음새는 뭐 이거, 그랑 막음새는 이거, 이 막음새의 정리가 확실히 필요합니다. 이게 되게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연습을 진짜 많이 하셔야 되고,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는 게 정답이 절대 아니에요. 막음새를 어떻게 하시든 연주가 되면 돼요. 좋은 소리가 나면 되고, 우리의 목적은 좋은 소리를 내고 좋은 가락을 치는, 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어떤 막음새를 하시든지 좋은 소리를 낼 수 있고 좋은 가락을 칠 수 있으면 다 가능한 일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요, 그랑과 지갠의 차이를 많이 물어보세요. 이게 어떻게 다른 것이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그랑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면요, 제 영상에 되게 많아요. 이 그랑에 대한 설명이 되게 많은데, 그랑은 이 갱이라는 아이를 그라는 아이를 붙여서 꾸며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좋아요. 원형은 갱이에요. 갱인데 여기에 그가 붙어서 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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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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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랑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일이라고 보시면 좋아요. 갱은. 보세요. 여기서 가락을 만들 때도 그랑, 그랑, 갱, 객 이잖아요. 그럼 얘는 원래 홑가락으로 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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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객, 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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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객, 그랑, 그랑, 갱, 객, 그랑, 그랑, 갱, 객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꾸며지는 거라고 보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지개는 지와 갱을 두 개 다 박아서 세게 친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죠. 두 개 다 연주를 한다. 아, 그랑도 연주를 하는 거긴 하지만 지갱, 지도 독립적으로 쓰이고 갱도 독립적으로 쓰인다. 지와 갱이 정확하게 지갱, 지갱, 이게 빨라지면은 간격이 붙는 거예요. 이게 사이가 붙어서 지갱, 지갱, 지갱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랑처럼 얘를 이 뒤에를 꾸며주기 위해서 지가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지와 갱이 명확하게 두 개가 분리되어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세요. 지개는 엣! 이게 지개예요. 지갠, 지갠, 지갠. 얘를 엄청 빠르게 붙이면 지갠이 이렇게 붙는 거고, 지를 조금 더 사이를 벌리면 이렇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랑으로 겐지 겐지 겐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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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 이거 못 치잖아. 지갠과 그랑의 차이가 확실히 나죠. 그렇기 때문에 연습을 하실 때도 그랑은 갱에서부터 만들어지게끔 연습을 하시는 게 좋고, 지갠은 지와 갱을 천천히 두 개를 다 치면서 연습을 하시는 게 좋아요. 연습을 하더라도 갱, 여기서 얘가 이렇게 만들어지게 연습을 하는 게 좋고, 지개는 두 개를 확실히 이렇게 해서 확실하게 두 개가 분리되게, 두 개가 명확하게 하나씩 하나씩 다 분리되게끔 연습하시는 게 좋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이 두 가지 질문을 여러분들께 오늘 같이 공유를 드리고 같이 이야기를 좀 나눠봤고, 사실 질문들을 많이 해주시면 저 너무 좋아요. 제가 일일이 댓글을 다 남, 남겨드릴 수는 없지만 어, 질문을 해주시는 거에서 저도 공부가 좀 많이 되고 저도 생각을 하게 되고 연습을 하게 되기 때문에 질문을 많이 해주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게 정확한 답은 아닐 수 있어요. 정확한 답도 아니고 사실 그냥 제가 여태까지 공부한 것 그리고 경험한 것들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같이 좀 공유하고 이야기를 나눠보는 거지, 제 영상을 보시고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 어, 연습 열심히 하시고 포기하지 마시고 꾸준히 연습을 하시다 보면 분명히 좋은 소리를 찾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늘 응원합니다, 여러분. 화이팅!